안녕하세요. Auto Vehicle Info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2026년형 아시아 로키스타 픽업 트럭입니다. 오랜만에 등장한 아시아 자동차의 새로운 모델로 한국 픽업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올 기대주입니다. 과거 로키스타의 전통과 heritage를 이어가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기술력을 반영한 이번 2026 로키스타는 디자인, 성능, 기능 면에서 전반적인 진화를 이루었습니다. 이번 모델은 전면부에서 강인한 인상을 주는 새로운 세로형 그릴과 LED 헤드램프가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특히 아시아 자동차 고유의 직선적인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어 도심과 오프로드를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스타일을 완성했습니다. 측면에는 굵은 캐릭터 라인과 대형 휠아치가 인상적이며 후면부는 심플하지만 강렬한 인상의 LED tail lamp와 함께 픽업 본연의 실용성을 강조한 적재함이 적용되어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실내는 이전의 로키스타와는 전혀 다른 현대적인 구성으로 재탄생했습니다. 12.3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동일 크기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으며 운전자는 전자식 기어노브와 최신형 터치 인터페이스를 통해 차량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소재 또한 고급화되어 가죽 시트와 소프트 터치 대시보드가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더 넓어졌고 2열 승객을 위한 legroom과 헤드룸도 충분히 확보되어 패밀리 유저에게도 적합한 모델이 되었습니다. Powertrain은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첫 번째는 2.2리터 디젤 터보 엔진으로 190마력과 45.0kgm의 토크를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룹니다. 두 번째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된 2.5리터 가솔린 터보 모델로 최고 출력 230마력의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높은 효율을 자랑합니다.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과 함께 다양한 드라이브 모드가 제공되며 험로 주행 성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안전 및 첨단 편의 사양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자율주행 보조 시스템이 포함된 AS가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등이 기본 탑재됩니다. 또한 스마트폰 연동 리모트 스타트 기능과 OTA 무선 업데이트가 가능해 지속적으로 소프트웨어 성능을 개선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적재 공간은 이전보다 더 커져 최대 적재량 1톤을 지원하며 적재함 내부에는 전기 콘센트와 슬라이딩 커버도 옵션으로 제공되어 캠핑이나 공구 사용 시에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견인 능력은 최대 3.5톤까지 가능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출시는 2025년 말 예정이며 국내외 픽업 시장을 동시에 겨냥한 전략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경쟁 모델인 현대 산타크루즈나 쉐보레 콜로라도, 토요타 하이럭스와 비교해도 뒤지지 않는 스펙과 가격 경쟁력을 갖추었으며 예상 시작 가격은 약 3,500만 원부터입니다. 전통과 혁신이 조화를 이룬 2026 아시아 로키스타 픽업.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Auto Vehicle Info였습니다. 감사합니다.